안녕하세요 최각희 선택해 신생것을 환영합니다. 것을환영합생다월일가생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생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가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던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좁은 운으로 겁사륜의 무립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능란한 화술로 재물을 획득하고 외교활동을 하고 처의 덕을 보는 운입니다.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는 운입니다. 문화한 카리스마가 있으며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으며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겁살이 사명살을 이루면 관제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습니다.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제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유괴 사건을 겪을 수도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족을 다쳐 활동성에 제약을 받거나 의식주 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주색으로 불신을 받을 수도 있는 운입니다. 토용 표절 의조와 연루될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또 겁사를 운을 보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도벽이, 도벽이 있어 강도나 도적으로 관제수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으며 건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를 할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관제나 손재를 겪고 도소, 소송이나 시비를 당할 수 있습니다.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잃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자식이 손상을 겪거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남과 충돌하거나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할 수 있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할 수 있고 항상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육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하고 거짓과 변덕을 일삼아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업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빈혈이나 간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세금으로 벌금을 낼수 있고 형사 사건에 있어 사, 사건에 연루되어 입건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누명을 쓰거나 노고가 많은 운입니다. 해미가 만나 이별이나 절단을 겪거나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성취를 위하여 준비하고 경쟁에 참여하나 수금이 성사되지는 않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인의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